이거는 저기 뻥이요인데요. 좀 다르네요. 저기 부드러운 옥수수의 맛. 서울식품 내가 한때 알바도 했던 그곳 거.
<laughs> 근데 좀 잘잔하다.
네? 좀만 하다고?
아, 근데 좀 덜 다른데?
뻥이요 맛있어.
음, 적당히 달아서 좋다.
나는 이거 그 씹는 맛이 좋아.
어, 아우, 안 다네.
뭐랄까? 안 달지, 이 정도는.
어, 이 정도 좋네.
그 씹는 맛.
너무 단데.
과자가 전체적으로 자극적인 맛들이 많아.
괜찮아.
탕크래커 이런 거 빼고는. 뻥튀기에다가 이제 단 거를 이렇게 하는 건가?
응, 설탕물을 쏘는 거야.
영화 볼 때 이거 사가면 맛있겠다, 그지? 팝콘은 너무 짜.
응.
달달한 거 먹으면서.
피곤할 때 먹으면 쟤들이 재밌게 나와. 걔 누구야? 창석인가? 오창석이 걔.
어, 우창석.
걔들이 요번에 인기가 확 올라갔나 보다.
음,
잘하더라고, 애가. 멋있나봐. 지집애도 잘 만났어.
음. 난 저기 이쁘던데? 이필모.
아, 걔들은 결혼했어.
응. 그 진짜 그렇게 결혼한 거 다 막 연출하고 그렇게 결혼 안 하잖아.
응.
근데 걔는 진정성 있더라, 진짜.
아우, 걔들은 뭐 이렇게 느끼는 것도 달달했어.
응.
근데 지금 오창석이가 걔도 그래.
그러니까 애들이 괜찮은 애들을 딱 데리고 와.
느껴지더라. 어.
진국인 것 같은.
어머, 그 이필모가 걔는?
너무 잘할 것 같아.
여자가 막 이렇게 빠져서 울고 막 이러더라, 야.
너무 잘해서?
그 말하다가 뭐가 가슴에서 막 이렇게 올라오나 봐.
음. 필모 엄마 예쁘다 그랬잖아.
음, 뺏겼네.
엄마 승기 좋아했잖아.
필모도 이뻤어.
이서진 꿈에 나왔었다며.
아니, 이도진 안 좋아하는데 꿈에.
근데 그러면
아, 나 그전에 최수종하고도 밤에 꿈에 오솔길 데이트했어.
아 밤에 라 해서 깜짝 놀랐.
꿈에.
음.
진짜 좋아했었는데.
근데 지금은 이제 싫지.
아, 이뻤어. 걔 진짜 잘생겼었어. 그런 얼굴이 좋았었는데 눈이 나이가 드니까 좀 많이 저거 됐지.
쌍꺼풀 했잖아, 최수종.
그래서 그러나 봐. 어색하더라고. 아, 총각때 이뻤어.
음. 진짜 잘생겼지.
샤프하게 생겼어.
하희라는 진짜 부러워. 그지?
어.
진짜 남편 잘 만났어.
세상에 이렇게 한번 살다 가야 되는데.
만나봐, 그런 남자.
자면은 옷을 다 갖다가 자는 저기에 빨더라.
아, 나 그런 남자 만나고 싶다.
데려놓고. 어.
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냥.
그럼 커피라도 가끔 태워다 주고.
그건 너무 잘 가끔 태워. 아, 그 정도면 돼.
응.
그러니까 내가 하는 거는 3분의 2만 해줘도.
안마 힘들다고 어깨 툭툭 치면서 안마 살짝 해주는 센스.
아유, 그런 남자 많은데.
그 정도만 해도 돼. 크게 안 싸우게 돼.
근데 엄청 그렇게 자상한데,
어, 나온다. 평서 2층.
얘네 이탈리아 갔나?
여기 얘들이 참 달달해. 정말.
엄마도 좋아, 저런 거 보면?
얘들, 이 눈빛이 힐링이 돼.
여자가 되게 이쁘던데?
응. 연예인급이야.
음, 연예인 아니야?
애가 센스 있어. 센스 있어.
음,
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적당한 말도 이렇게, 아, 이렇게 얘기하면 좋겠다 하면 얘 그렇게 하고 했어.
음.
센스가 나만큼이나 있어.
빨리 영상을 꺼야겠네.
아씨, 내가 좀 젊었으면.